네네네. 자, 이번에는 그런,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
오, 그래요?
네.
대박이네.
하게 날리겠습니다. 오늘부터 디데이 머리카락이 밑에 광고 쫄깃쫄깃하라고 제가 했었잖아요. 이거 얼마나, 얼마에 판매하나요?
올해 첫 수확을 하는데요. 바로 오디. 면역력에도 좋으면서 맛도 좋은 슈퍼푸드 하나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오디인데요. 오디는 뽕나무의 열매죠. 왜 오디를 제가 면역력에 좋은 슈퍼푸드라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성분들만 들어있는 오디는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면을 넣어보겠습니다. 한번 예쁘다. 예쁘죠? 새 호박. 자, 양파 여기. 당근. 바로.
입맛 팍팍 땡기네 진짜.
자, 맛있게 드셔보세요.
어, 색깔. 크기 한번 볼까요? 한번 넉점 잡았을 때 지금 이틀째거든요. 어제 깨고 오늘 이 정도, 이 정도 크기예요. 좀 더 커야겠죠? 넉점 자고 지금 막잠 있는데 이제
만든 거는 여기 있는 이제 밀맥주는 예. 네, 이쪽에 있는 거 예, 밀맥주.
예.
사이다, 그다음에
어, 평범한 거 아니에요.
식혜 만들듯이.
안녕하세요. 부안 참뽕티비의 부안군에 위치한 내소사에 와 있어요. 또 내소사면 바로 유명한 게 이 전나무길이잖아요.
예.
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그 기분이 매우 상쾌하고 좋죠.
진짜 음반 잘 되네.
맞아요, 맞아요. 우리 우리 제품들을 다 설명을 했나요?
의외로 굉장히 많은.
진짜 무궁무진한데 저희 부안에서도 뽕나무 나무로는 더, 더 동나라 쭉.
그렇습니다.